안녕하세요. 안홍렬입니다. 이 수업은 수원대학교 데이터과학부의 데이터베이스 수업입니다. 원래는 직접 보고 소통하면서 수업해야 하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강의하게 되어서 아쉽습니다. 빨리 사태가 진정되어서 대면하고 수업하기를 바랍니다. 첫 시간이니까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. 저는 이번에 수원대학교 데이터과학부에 새로 교수로 부임하게 된 안홍렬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저는 학부와 대학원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했고 세부적으로는 디엔에이, 알엔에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도구를 개발하는 생물정보학을 전공했습니다. 특이사항으로는 생후 팔 개월 남자아이의 아빠여서 요즘 행복하면서도 집에서 쉬지 못하여서 피곤합니다. 앞으로 수업과 관련해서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실 텐데 그때는 이메일이나 전화 또는 직접 찾아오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면담 시간은 수요일 오, 육 교시, 즉 오후 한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이고 글로벌 경상관 십 층 천십이 호로 오시면 됩니다. 수업 관련 상담뿐만 아니라 진로 상담, 인생 상담도 괜찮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자유롭게 찾아와 주세요. 다음으로 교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교재는 한빛출판사에서 나온 데이터베이스 개론 이 판입니다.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책입니다. 강의는 주로 피피티로 진행할 것인데 피피티 보시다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든 책을 상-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업은 강의와 실습, 과제로 이루어집니다. 강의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론을 가르쳐 드릴 것이고 실습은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마이에스큐엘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검색하고 관리하는 실습을 수행할 것입니다. 수업에서 실습이 필요한 경우에는 실습실에서 수업이 진행될 것인데 그러한 경우에 그 전주에 온라인으로 실습실 강의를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수업 오시기 전에 강의실이 어디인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. 또 데이터베이스 구현과 관련해서 경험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과제가 있을 것입니다. 평가는 중간고사, 기말고사가 필기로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오십 퍼센트, 과제가 이십오 퍼센트, 출석 및 기타가 이십오 퍼센트 비율입니다. 특히 수업 출석과 관련하여서 면접, 취업, 경조사 등 사정이 있을 경우에는 사전에 이메일로 연-, 연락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저에 대한 소개와 수업에 관련한 오리엔테이션을 하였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문의 게시판, 이메일 등을 이용해 주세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